국내 굴지의 로봇 청소기 제조업체의 핵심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책임연구원이던 44살
연구원 2명이 내부 회로도 등 기밀 파일을 유출해 중국 최대 가전업체 M사로 이직을 한 것입니다. 기존의 2배가 넘는 고액 연봉과 주택, 차량 등을 제공받는 조건이었다고 합니다.
직접 못 만들고 OEM 방식으로 생산을 했었는데 그래서 자기들이 직접 생산하기 위한 목표가 이제 2015년 12월까지 하겠다 했었고, 그 당시 기술적 수준으로 보면은 그 우리 피해사하고 기술적 수준은 그 피해자 말로도 한 5년에서 6년 이상 차이가 나는 걸로.
기술 격차를 단숨에 따라잡기 위해 중국 가전회사가 선택한 것은 첨단 기술을 가진 인재를 스카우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해당 연구원들의 이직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2012년 10월 달에 회사 인사부장인 라는 그 여자가 그 재중동포 통역인을 대동해서 한국으로 입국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피해자의 소재지에서 직접 피해자를 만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고액 연봉과 뭐 기타 인센티브를 제시하고 이제 이직을 제의했던 겁니다.
연봉은 저 같은 경우는 100만 위안요. 2배 정도, 2배 조금 더 오른 것 같습니다.
제작진은 로봇 청소기 연구원을 스카우트하기 위해 우리나라로 파견됐던 인사팀 직원과 통화를 시도했습니다.
我想问问那个怎么海外研究员招聘？
啊，那样的话，那个我们这边有对外的一个媒体人在那里，有专门的人在负责这方面的问题。我觉得你这个给我打电话是没有找对人。啊，不好意思，不好意思，我觉得这个事情不太好对外宣传，好吗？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 중국 M사에 정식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끝내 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렇게 외국 기업에서 조금 이제 필요하면은 뭐 헤드헌터를 우리 국내로 보내가지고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그 기술 보유자나 뭐 취급자들을 직접 만나가지고 이제 이렇게 스카우트 제의해서 그 과정에서 이제 전부 다 기술 유출하는 걸로 저희들이 파악되면.
앞에 사례를 보니까 상당히 노골적이네요. 찾아와서 직접 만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통역을 데리고 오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죠. 예, 통역인을 항상 대동해서 와서 이제 직접 만나 주거지 근처에서 뭐 만나다든지 뭐 식당에서 만나가지고 아주 구체적인 뭐 자기
어떤 얘기를 주로 합니까, 그러면?
그 사람의 기술력이 어느 정도인지 하나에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그럼 그 사람이 해결책을 제시하면 아, 이 사람의 기술적 수준을 또 파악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기술을 취급했었고 어떤 기술적 뭐 관리를 해왔었느냐.
중국에는 한국의 인재를 타깃으로 하는 글로벌 헤드헌팅 업체들이 많다고 합니다. 문제는 고액의 계약금만 준다면 다른 회사의 어떤 인재라도 스카우트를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헤드헌팅 업체의 인재 스카우트를 문의해봤습니다.
我是长城电器的，就是在大连这一块儿，想那个开拓智能家居这个市场，然后我们需要一个就是懂技术的这种人员，你们能不能从其他公司给我挖一个这种人才？
我们公司的话是那个比较一般性都是做中高层的这样一个猎头服务的。
啊，那具体流程是什么样啊？我需要怎么跟他联系啊？
你是首先是和我们公司会有一个合同，然后我们公司再帮你提供这样的服务，去帮你在市场上去挖这样一个人才。
是费用大概是多少啊？
那要根据您这个职位的年薪来算的。
我们这儿想开拓那个智能家居这一方面，就是需要一个就是懂开发的这种人员。
电器家居开发这一块是技术型这样吗？
对，技术型的。如果你能给我找到的话，那个你们中介费大概是多少啊？
我们是收就是该岗位的年薪的25%，然后不低于6.5万这样。
국내 사정은 어떨까?
예를 들어서 중국 같은 경우는 제조업, 자동차나 전기전자 업체 제조업이 많은데 그쪽에 이제 고급 엔지니어 있죠. R&D 뭐 기술자들 그런 쪽에 한 우리나라에서 메이저 업계 1, 2 업계 경력자들, 10대 그룹사 그런 경력자들 한 20년 이상. 굳이 타이틀로 말하면 아마 한 팀장급 이상 그런 업계 선도기업, 브랜드가 인지도 있는 선도기업, 예, 뭐 어떤 스킬을 갖춘 자 정도로 오죠.
그러면 지금 그 간 직원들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거기서?
뭐
고용돼서 지금 잘 있습니까?
아니죠. 지금 구속이 됐다가 지금 이제 뭐 집행유예로 지금은 불구속 상태로 있지만은 현재는 다시 M사로 돌아가지고 못 하고 있는 국내에 이제 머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으로 돈 때문에 가더라도 다 끝까지 거기서 잘 생활하게 되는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됩니까? 주로 많은 경우는.
가지고 나가서 한꺼번에 그 기술 자료들을 다 그 회사에다가 제출해버리면은 자기는 이제 존재 가치가 없어지니까 1년이고 2년이고 아주 작고 조금씩 그 기술 자료들을 연구 성과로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야 자기가 계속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고 그 한꺼번에 다 줘버리면 토사구팽 돼버리니까.
보통에 보면 첨단 기술이 아니라 우리가 쌓아온 산업적 그 경험치를 가지고 산업 스파이 짓을 한 케이스는 가서 주고 나서는 더 이상 쓸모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팽당하고 한국에서 형사처벌도 받고.
기술을 가진 직원이 해외로 이직한다는 것은 곧 그 기술이 국외로 빠져나간다는 뜻. 해외 산업기술 유출 사건을 전담하는 국가정보원을 찾았습니다.
기술 경쟁이 지금 격화되고 있으면서 경쟁 기업의 핵심 인력을 스카우트하는 그런 수법들이 가장 많고요. 사실은 그 외국 기업들은 그 기술을 빼먹기 위해서 그런 유혹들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필요한 기술을 빼먹기 위한 그런 달콤한 유혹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많이 유의를 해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기술이 나와서 이게 산업화됐잖아요. 근데 미국만 가지고 있다.
네. 음.
그러면 연방정부에서 이 기술에 대해서 태클이 들어옵니다. 뭐냐, 이거를 우리가 국가 안보적 차원에서 볼 수 있는 민간 기술이냐, 이런 인증 제도를 걸어버려요. 그래서 좋은 게 뭐냐면 그 풀로 지금 심지어 CIA나 FBI까지도 기술 유출에 대해서 다 방어적으로 지원해 줍니다.
예.
그 업체에 대해서. 근데 우리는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민간에서 개발하면 네가 알아서 네가 돈 많이 벌어서 네가 잘 살면 되지. 그걸 우리가 도와줘가지고 뭐 방어를 해줄 수 있느냐, 이게 전혀 없는 거죠.
개인이 받는 가치, 대가는 굉장히 좀 작아요, 실제로는. 월급의 한 120%, 130%밖에 안 되는데 실제 피해 보는 기업은 그 기술 가치가 수천억, 수조에 이르거든요.
그래요.
약간은 불편해야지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너무 편리함만 쫓지 말고 조금 절차마다 조금 갖출 건 갖추고 조금 불편하더라도 쓸 건 쓰고 적을 건 적고 체크하고 체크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이나 이제 영국 쪽의 연구를 보면 생산이 100이 발생했을 때 5%는 도둑질을 당한다 이런 원칙이 있어요. 5%의 로스율이 발생하는데 그걸 거꾸로 얘기하면 1%라는 돈을 들여서 5%의 로스를 막으면 4%의 이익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네.
나가는 걸 막는 것 자체가 이윤 창출이라는 생각을 바꿨으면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제일 중요한 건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미리 예방하는 게 최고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뭐, 네, 그거 약자는 막는 쪽에 주력을 해야지 공격하는 쪽에 주력할 수는 없거든요.
우리 입장에서는 네.